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케이입니다. 6월 1일 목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반기 마지막 달이고요. 이제 다음 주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입니다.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다가오고 있는데 변동성이 좋죠. 고점 부근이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장중 변동성도 상당하고요. 진폭이 무엇보다 어느 정도 형성이 되니까 한쪽 방향을 취하지 못하더라도 반대로 꺾여서 또 크게 진행이 되고 또 마무리도 또 그에 맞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하기도 좋고 조금 초반에 실수하더라도 다시 만회할 기회도 충분히 있고요. 하여튼 좋습니다. 자, 오늘도 천천히 매매 시작하겠는데 요즘에 초반 진입이 첫 진입 승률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첫 번째 별값 도달하기 전에는 웬만하면 안 하려고 보다가 또 욱해서 또 한번 <laughs> 진입 시도하고 그러는데 오늘은 철저히 한번 지켜보죠. 첫째 별 도달하기 전에는 제가 지정해 놓은 가격, 시가 이후에 움직이는 가격 중에서 설정해 놓은 중요 가격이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그 이후에 돌파 시도하다가 밀리든지 또 반대로 끌어올리든지 그런 게 많아서 첫째 별 도달할 때까지, 어차피 첫째 별이 가까워요. 요새 보면 출발한 다음에 얼마 안 돼서 바로 첫째 별 갑니다. 그러니까 첫째 별 도달할 때까지 매매 안 하고 있기. 저도 스스로 한번 또 다짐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입사에 안 내기로. 네. 자, 지난밤 미국 증시 다우지수 0.1% 내렸고요. MSCI 한국 ETF는 0.36% 상승 마감됐습니다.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장중에 하락이 굉장히 컸어요. 야간 선물 보니까 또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그렇게 급락하기 전에 지표들이 안 좋게 나오면서 11시인가요? 요 시간대부터 갑자기 꺾이기 시작해서 굉장히 크게 내려갔는데 다시 회복은 했습니다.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마이너스 0.1% 약세로 마감됐습니다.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0.85포인트나 내려서 304.30으로 장을 마쳤고요. 오늘 아침 코스피 100 지수 예상가는 현재 0.2포인트 정도 하락 출발 예상입니다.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0.03% 강보합권 흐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제 시장은 시가 지지하면서 꾸준히 상승 시도하면서 계속 올라갔습니다. 이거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거 참 골치 아픈 <laughs> 움직임인데요. 위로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매수 한 지점에서 처음에 매도했죠. 계속 올라갈 때 매도를 시도했습니다. 이게 일간 추세가 매도이기도 한데 올라갈 때 자꾸만 밀리는 흐름이 자꾸 나와서 첫째 별에서 매도, 셋째 별에서 매도, 이런 식으로 했다가 다섯째 별 넘어갈, 넷째 별 넘어갈 때는, 셋째 별 넘어갈 때 어쩔 수 없이 매수하죠. 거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추세 강화 변곡점이기 때문에 반대 포지션을 보더라도 그 이후에는 따라가야 됩니다. 따라가서 다섯째 별 찍고 밀릴 때 여기죠. 여기서 매도 들어갔죠. 들어가서 취하고 또 취하고, 이렇게 이런 흐름으로 진행됐습니다. 여기 도달했을 때가 풋옵션 세 번째 별값 찍고 밀렸죠. 안 밀릴 듯 안 밀릴 듯 하면서 두 번째 별, 첫 번째 별 이렇게 마감됐습니다. 자, 오후 1시 이전까지는 외국인의 현물 매도 물량이 많지가 않았어요. 근데 오후 들면서 매도 물량이 크게 증가해서 마감 집계로 보니까 3,619억 원 순 매도를 했더라고요. 이 물량만큼 기관이 다 받아냈습니다. 한편 외국인은 선물을 4,700계약 순 매수했습니다. 반대로. 그래서 6월물 누적으로 이제 매도가 한 500계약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선물 포지션은 순매매 측면에서 보면 이제 중립으로 볼 수가 있고요. 옵션은 아래쪽 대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제는 또 특이하게 미결제 약정이 전일 대비 6,890계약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지금 한 4,700계약 정도를 신규로 포지션 진입 매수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양봉이 형성되긴 했는데요. 전일 고점하고 저점 넘지는 않았고, 그리고 5일선, 11선 사이에서 이렇게 움직인 지금 상황이고요. 하락 추세에서 변화가 없는 거죠. 지금 뭐 양봉이긴 하지만 그리고 5일선에서 밀렸고 또 일간 변곡점 305.60 돌파를 했다가 다시 깼죠. 회복 못했기 때문에 아직 하락 추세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추세원은 어제 305.90 네 번째 별 이탈할 때 여기 매도 들어간 거 그거 유지를 하시고 있을 텐데요. 진입가 청산 대응하시면서 다음 하락 목표 302.30 그리고 300.70 순서로 요 변곡점 순서대로 한번 포지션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는 개장 후에 223만 1,000원 지지하면서 5일선 향해서 상승했다가 밀렸죠. 그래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 갔는데 여기 내려갈 때 제가 이거 각도가 있으니까 올라오는 각도 때문에 다시 반등 마감할 가능성 높다 말씀드렸고요. 결국은 이렇게 됐죠. 그래서 크게 여기서부터 크게 밀리지는 못했어요. 또 오늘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움직임 잘 봐야 될 텐데요. 어제와 같은 지점입니다. 223만 1,000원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 깨고 내려가는지 오늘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올라가면 또 5일선 저항되겠죠. 여기. 예. 아침에 갭하락이 큰 경우는 오히려 갭이 크게 안 떨어지면 그냥 밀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갭이 떨어져서 출발하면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출발을 어디서 하는가, 또 움직임 어떻게 방향 잡는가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개장 직후에 우리 첫 번째 별 도달할 때까지 매매 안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최근에 첫 진입 승률이 많이 떨어져서 0.3포인트 손절하고 나면 좀 허탈하죠. <laughs> 들어갔는데 반대로 그것도 좀 들고 있다가 손절당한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들어갔더니만 뭐 5초 이내로 확 돌려버려 가지고 기분 별로 안 좋습니다. 자, 첫 진입은 첫 번째 별값 도달하고 방향 확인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은요, 외국인 매매 동향, 그리고 삼성전자 볼린저 밴드 하단 지지, 그리고 일간 변곡점 223만 1,000원 회복 여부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지수 전일저가 303.80에서의 시세 방향 확인. 네. 전일 저가 방향 확인. 자, 오늘 아침 전략입니다. 전일 야간 선물 종가 304.30 기준으로 보겠고요. 상단은 위쪽 추세 변경선 307.55, 하단은 아래쪽 추세 변경선 302.55 이렇게 놓고 보면 되고요. 개장 직후에 304.30 기준으로 해서 위로 추세 변경선 305.50까지 넘어가면 매수하겠습니다. 좀 구간이 있죠. 50 넘어도 55에 15, 05 넘어도 위로 1호에 또 강력한 저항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쉽진 않아 보여요. 아침에.
어쨌든 위로는 305.05 돌파하는 흐름 보이면 매수하겠고요. 아래로는 전일 저가 303.80 이탈하면 매도 시도하는 전략인데요. 실제 요 자리에서는 돌리는가 또 이렇게 꼬리 달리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 한번 확인할 겁니다. 여기서 직접 진입은 안 할 거예요. 바로 전일 저가는 또 모르겠네요. <laughs> 네, 하지만 다짐, 첫째 별 갈 때 도달한 다음에 방향 판단하고 들어가기. 자, 첫 진입은 또 하나 조건이 있죠. 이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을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들어가도록 합니다. 오늘은 시가하고 동그라미 값이 거의 차이가 안 날 것 같아요. 자, 10시 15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 야간 해외 선물 방송 오후 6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11시까지만 진행하고요. 11시 이후는 장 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합니다. 그리고 1시 30분에는 네이버 밴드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무료 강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